어서오세요, 우리 쇼쇼니들. 오늘 제가 준비하고 있는 컨텐츠는 요즘 어, 패션계에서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화두로 생각을 하고 있는 환경적인 이야기를 좀 들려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재미없지 않아? 이러실 수도 있는데 되게 재밌어요. <laughs> 오늘은 쇼쇼 언니가 본격적으로 이런 리사이클링을 전문으로 하는 브랜드들을 한번 찝어서 안내를 해드릴게요. 첫 번째 브랜드는 플리츠마마라는 좀 귀여운 이름을 가지고 있는 브랜드예요. 지금 딱 올라와 있는 여름에 쓰면 너무 잘 어울릴 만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브랜드이기도 하고요. 너무 귀여운 거부터 하나 보여드릴까요? 휴대폰 <laughs> 케이스거든요. 그래서 요즘은 이렇게 크로스바디 할 수 있는 그 휴대폰 가방을 많이들 구매를 하시는데 이 집은 이렇게 니트로 주름을 다 줘서 이렇게 입체감도 주름으로 다 표현을 해주고 있는 완성도가 좀 있게 제품이 나오고, 제일 신기한 건 제품에 들어가 있는 이 니트를 짜는 원사를 뭘로 만들었냐는 거예요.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원사는 놀랍게도 여러분 폐 페트병이라고 해요. 이 제품은 서울 지역에서 나온 페트병으로 만들었대요. 근데 신기하지 않아요? 저는 페트병으로 짠 거기서 만든 원사라고 하면 뭔가 좀 번들거리거나 딱딱할 것 같은 선입견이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고, 들어볼게요. 또 잘 어울리더라고. 이렇게 <laughs> 드니까 상콤해요. 엄청 가벼워요. 이런 색상과 블루 색상으로 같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달달한 그런 연유 맛이 날 것 같은 서울에서 나온 페트병으로 만든 거 하나 더 가져왔어요. 이거는 사실 그 봄, 여름, 가을, 겨울 다 쓸 수 있는 제품의 느낌이고, 이렇게 끈도 앞뒤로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. 신축성도 있고 어깨도 굉장히 편안한 소재로 되어 있고, 이것도 제가 한번 살짝 들어볼게요. 이렇게 청바지나 반, 흰 티 같은 거 입고 이렇게 들면 예쁘지 않을까요? 어디 놀러 가거나 할 때. 안쪽에 제가 그냥 이렇게 뭘 좀 넣어 놓거든요. 근데 막 많이 처지지 않고 이 위쪽에 있는 주름으로 공간을 줘서 입체적인 패턴, 이렇게 딱 공간감을 좀 줄 수 있게 이 플리츠마마라는 브랜드 꽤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. 서울에서 쓰레기 버렸으면 이거 사야지. <laughs> 그 다음에 이거는 제주도래요. 제주도 폐 페트병. 민박집에서 아니면 거기 펜션에서 뭐 많이 드셨죠? <laughs> 쓰레기 버리고. 요거, 요거 놀러 갈 때 이렇게 딱 들 수 있는 그런 스타일에다가 너무 귀여운 거 보여드릴까요? 이거 어떻게 생각해? 정말 짱귀 짱귀. 하루방을 니트로 짰어요.
이렇게 귀여워? 안 귀여워?
귀여워요.
웃겨요? 아니야? 이거는 남이 귀엽다고 하거나 말거나 내 눈에 귀여우면 되는 거예요, 여러분. 여름에 간단하게 외출하실 때 들면 저는 예뻐 보일 것 같거든요. 이런 제품들은 진짜 그냥 리사이클링 브랜드 느낌이 전혀 나지 않죠. 지금 청바지를 슬라이스를 해서 다 잘라서 사선으로 다 배열을 해주고 중간중간에 올 풀리는 것까지 다. 요게 리사이클링 제품 중에서는 그래도 가격대가 조금 더 있는 편이기는 한데 주문 제작 방식으로 지금 오더를 해서 받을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하고요. 그래서 할리케이라는 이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는 대표가 좀 청년 또는 좀 사회적으로 취약계층들의 고용 창출에도 굉장히 기여를 많이 하시는 분이라서 좀 우리 쇼쇼니들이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할리케이 제품 보여드립니다. 요거 말고도 예쁜 게 많아요. 요런 제품들은 지금 티가 안 나는데 한지 가죽이거든요. 근데 종이로 어떻게 가죽을 만들어 금방 망가지는 거 아니야 이랬는데 가죽이 코팅 처리도 다 돼 있고 튼튼해요. 가방은 너무너무 가벼워서 이렇게 매시면 무거운 가방은 나는 못 드는데 하시는 분들은 정말 가벼워서 스트레스 없이 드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눈치채셨는지 모르겠지만 또 요 무드에 좀 맞춰서 옷도 지금 입어봤습니다. 그러니까 데님을 지금 재활용한 제품들이 많잖아요. 정말 아이디어 좋게 나오는 거의 리사이클링 전문 브랜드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세 번째로 보여드릴 브랜드는 바로 바르셀로나에서 이천십육 년에 시작을 한 브랜드 누깍이라는 브랜드입니다. 이 브랜드의 제일 그 재미있는 특징은 현수막, 그 다음에 폐타이어 이런 것들을 주로 활용을 해서 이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중요한 슬로건이 뭐냐면 모든 것들의 두 번째 기회라고 합니다. 대표적으로 뭐 이런 제품들은 현수막으로 사용이 됐던 광고판을 활용했다고는 믿기지 않는 이렇게 그 현수막 부분에서 컬러풀하게 되어 있는 부분을 아래쪽으로 이렇게 앞뒤로 깔아주고 위쪽은 깔끔하게 누깍이라는 브랜드만 들어가 있는, 소재는 뭐가 묻거나 해도 다 닦아낼 수 있는, 왜냐면 현수막이 길거리에 그냥 걸리는 거기 때문에 비나 아니면 오염으로부터 강해야 돼서 그런 부분이 가방이 갖춰야 될 기능적인 부분이랑 되게 자연스럽게 연결이 돼요. 안쪽에 귀여워요. 안쪽도 이렇게 현수막을 이용을 해서 내부 공간들이 잘 되어 있습니다. 이런 거는 거의 핸드백 느낌으로 지금 리사이클링이 되어 있는 제품인데 나쁘지 않네요. 이렇게 좀 어울리는 느낌인데요. 이 누깍의 메인 타겟이 한 십 대, 이십 대 정도의 젊은 연령대를 타겟으로 하고 있다고 하는데 사십 대 동참하도록 하겠습니다.
근데 이거 예쁘다. 뒤에 자전거가 이렇게 있어. 그러면 이 현수막도 여러 개가 아니니까 같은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 제품은 거의 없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나랑 똑같은 가방을 드는 사람은 세상에 거의 없다. 저는 그런 느낌도 들어요. 어머, <laughs> 지갑이 너무 귀엽다, 색깔이. 짜라란. 어머, 이거는 현수막 접어놓은 것 같은데. <laughs> 안쪽에 이렇게 해서 와우! 이런 거 진짜 정성이다. 이렇게 아코디언처럼 벌어지는 거 수납력 갑인 거 아시죠? 웬만한 미니백보다 이게 더 많이 들어갑니다. 클러치 아닙니까? <laughs> 이렇게 들고 있는 것도 귀엽네. 이것도. 이 장지갑 정도 살 거면 이거랑 딱 어울리는 가방 하나까지 함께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방이나 이렇게 데일리로 쓸 수 있는 제품에서 엄두가 나지 않는다면 이런 소품에서 사용을 하는 거는 굉장히 좀 예쁘죠. 이 제품은 좀 구매 의향이 있습니다. 너무 예뻐가지고. 마지막 네 번째 리사이클링 브랜드는 일일구 레오라는 브랜드입니다. 실제로 이 제품은 딱 보시면 느낌이 오시겠지만 소방관, 소방수들이 사용을 하는 방화복을 다시 재활용을 해서 제품으로 탄생을 시키는 옷이기도 합니다. 당시에 그 삼십 대 초반이었던 김범석 소방관님이 천 번이 넘는 그 출동을 하셔서 정말 많은 생명을 구한 분인데 정작 본인은 그 혈관 육종암 판정을 받고 좀 투병을 하시다가 세상을 떠나셨거든요. 그래서 다른 사람의 생명을 구하지만 자신의 생명은 돌보지 못하는, 어, 세상의 모든 소방수들을 위해서 이 브랜드를 만들었다고 하고요. 이런 부분들은 딱 그쵸, 방화복에서 motivation 돼서 나와 있구나라는 게 보여지고요. 실제 방화복에 들어가 있는 그 부분들을 다 활용을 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. 여성분들은 이렇게 좀 작은 가방을 원피스 같은데 그냥 툭 하고 이렇게 딱 떨어뜨려서 장식적인 효과로 두셔도 예쁘고, 요거는 저는 남녀 모두 그 관심을 좀 가질 만한 브랜드라는 생각이 드는 게, 좀 이런 제품들은 저는 굉장히 좀 예쁘다는 느낌을 또 받았거든요. 기본적으로 캔버스 소재에다가 살짝 이런 방화복에 그 들어가 있는 디자인들을 또 소재들을 그대로 활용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, 이런 거는 뭐 학생들이 쓰셔도 저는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또 하나는 왜 우리 놀러 가거나 할 때 이런 슬링백 되게 많이 매잖아요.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, 이렇게 메고 다니잖아 다들. 그죠? 근데 이거는 이 소재로 드는 거 근데 의미 있지 않아요? 괜찮죠? 편안하기도 하고 제품이 완성도가 좋아요. 디귿자로 열리네. 아예 이렇게 <laughs> 열려서 물건 들어가는 공간도 좀 더 많이 벌어지게 이렇게 쓰실 수 있고, 좀 이 슬링백은 그 일일구 레오에서 나오는 제품들 중에서 제가 제일 추천해드리고 싶은 품목이기도 하고요. 저는 이런 브랜드들은 좀 교훈적인 의미나 가치 있는 소비에 대한 메시지를 또 전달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자녀가 있는 댁에서는 이런 소비에 대해서 조금 더 고민을 해보셔도 저는 좋을 것 같아요.
이거는 뭐 남자들이나 여자들이나 상관없지 않을까, 이 사이즈는? 학생들이 들기에도 좋고. 자, 들어볼게요. 어, 제가 들어서 괜찮으면 여러분, 뭐 여자분들한테는 조금 크다고 느낄 수 있어요. 짐 많은 여자들은 좋아할 것 같고, 왜 우리 뭐 별다방 같은 데 가면 다들 옆에다 이런 거 놓고 여기서 노트북 꺼내고 책 꺼내고 해서 시간도 보내시고 하잖아요. 네, 그럴 때 동반하시는 건 어떠하신지 <laughs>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. 이 브랜드는 수익금 그 영업이익의 오십 퍼센트를 다시 그 소방관님들에게 기부를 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정말 우리의 사회를 위해서 헌신하는 분들이니만큼 또 이렇게 우리가 또 작은 마음을 모아서 작은 도움이나마 드릴 수 있으면 사실 너무 좋죠. 자, 어떠셨어요, 쇼쇼니들은? 그래서 우리가 뭐 무조건 백 퍼센트 이런 제품을 써야 된다, 치우칠 필요까지는 없더라도 항상 좀 이런 의식을 좀 가지고 가치 있는 소비에 대해서 한 번쯤은 생각해봐도 좋을 것 같아서 이런 컨텐츠를 한번 저희가 말씀을 좀 드려봅니다. 또 이런 환경적인 것에 대한 의견들 우리 쇼쇼니들 많이 남겨주시면 우리가 또 같이 나눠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아요. 여러분 안녕!